이천이십오 년에도 ESG 행복 장학생을 선발합니다. 이번 주제는 같이해서 가치있는 행복한 삶이에요. GS파워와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에서 같이 하는 ESG 행복 장학생 선발. 어떻게 선발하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? 환경, 사회, 지배구조 중 한 가지 이상을 포함하여 이에스지의 가치를 담아 문화예술 작품으로 표현하기 과제를 수행합니다. 이에스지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문화예술로 표현할 수 있는 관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일반 분야. 문화예술 역량을 바탕으로 이에스지의 가치를 보다 감동적이고 설득력 있게 표현할 수 있는 전공학과 대상의 우수인재 분야. 다 함께 행복한 세상, 장애는 장애가 되지 않는 이에스지의 가치를 알릴 수 있는 인재를 대상으로 한 특별인재 분야. 다양한 방면으로 이에스지를 표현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우수한 인재를 기다립니다. 여러분이 지속가능한 이에스지를 선도할 주인공입니다. ESG 행복 장학생에 신청해 여러분의 생각을 마음껏 표현해주세요. 총 장학금액 일억 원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인터넷 검색창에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을 검색하셔서 홈페이지 공고문을 확인해주세요.